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상이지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 늦은 새해 인사를 나눕니다. 음, 올 한 해도 빈틈없는 하나님과의 동행 가운데 여러분 순간순간이 하나없이 살아가는 순간이 한순간도 없도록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머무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어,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오늘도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고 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남은 주님께서 우리의 삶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임을 인정하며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마음 모아 아침을 열며 주님 앞에 마음을 기울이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께서 새롭게 부어주실 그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생명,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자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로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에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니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요한일서의 결론부에 해당합니다. 음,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그 잠깐의 이야기를 드리면, 그 자가격리가 시작되고 어, 집안 풍경들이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 그중에 잘 좀 재밌었던 것은 우리 저희 큰아이가, 첫째 아이가 어, 집에서 갑자기 마스크를 시작한, 어, 쓰기 시작한 것이죠. 음, 이유를 물은즉 자기는 코로나가 걸리기 싫다며 어, 어, 마스크를 썼습니다. 어, 밤에 이렇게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신 마음들을 좀 들여다보고 있는 중에 어, 아들에게 꼭 말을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유라, 아빠는 아빠가 죽어도, 어, 아빠가 죽는 한이 있어도 너를 살릴 거야. 너를 살릴 수만 있다면 아빠가 죽는 건 두렵지 않아. 오늘 요한일서의 마지막 말씀도 동일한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하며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유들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영생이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 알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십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너희 곧 성도와 교회를 향해 훗날 요한일서로 불리게 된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은 다름 아닌 그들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본문의 영생, 원문의 헬라어 단어 조에는 단순히 길게 오래오래 사는 생명을 뜻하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믿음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참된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고. 살아있지만 살아있지 않는 우리들에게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믿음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참된 생명이 있다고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요한일서는 물론이고 함께 연결된 요한복음을 통해 들려진 복음의 핵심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진리를 받아들인 성도와 교회가 실천해야 할 사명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거침없는 용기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담대함과 용기로 인해 주님께 기도로 나아갑시다. 그의 뜻대로 우리의 모든 간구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 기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의 방향은 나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십육 절, 십육 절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요한은 죄를 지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도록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때 생명으로 옮긴 단어는 앞서 십삼 절에서 영생으로 번역된 헬라어, 헬라와 같은 조에입니다. 즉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참된 생명의 구원이 성도 각자에게 이루어지는 것에 안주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 심지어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편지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은 우리가 우리 곁에 있는 우리 이웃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올바른 태도를 알려줍니다. 우리 주위에 늘 천사같이 순하고 착한 사람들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례하고 오만한 사람들, 심지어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종종 발견합니다. 그런 그들을 일방적으로 내치거나 경멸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인내하고 포용하고 그들 안에 부활의 생명이 흘러 넘치도록 진심으로 중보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절의 말미에 논쟁적인 한 구절이 등, 등장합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사도 요한이 그 어떤 중보기도도 필요 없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는, 있다고 표현하는 이 의도는 정말로 기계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죄가 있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그만큼 예수님의 위대한 구원을 심각하게 모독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루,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을 남기는 심각한 죄가 존재하고 그 죄를 엄중히 경계하려는 가장 강력한 형태의 강조법으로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십자가의 그늘 아래 용서받지 못할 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깊고 넓은 사랑에 의지하여 여러분의 모든 죄를 정직하게 주님 앞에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을 근본적으로 거부하는 치명적인 죄가 있음을 명심하며 진리 가운데 스스로, 스스로를 정직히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 마지막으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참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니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요한은 자신의 첫 번째 편지를 마무리하며 우리가 거듭 들어야 할 복음의 핵심을 다시 강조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생명이라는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님을 거절하는 우상을 멀리하고 자신을 지켜야만 합니다. 이러한 우상 숭배를 막연히 타 종교를 거부하는 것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물론 타 종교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것은 결코 양보할 수 없는 복음의 진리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우리가 충분히 귀 기울일 만한 보편 진리가 있다는 점 역시 명심하며 불필요한 대결과 경쟁을 지양해야 합니다. 대신 성경이 궁극적으로 대적하는 우상의 실체를 깨닫고 단호하게 물리쳐야만 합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무한한 탐욕입니다. 이러한 우상은 교회 밖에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때때로 교회 안에 더욱 활개를 치곤 합니다. 따라서 가장 그럴듯한 신앙의 언어로 선동적으로 하나님을 외치지만 오히려 공동체를 어지럽히면서까지 주님을 이용해 자신의 성공과 안위를 지키려 한다면 그것은 최악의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이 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시작부터 기록된 말씀대로 더욱 담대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이 우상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질, 하나님을 진리 가운데로, 가운데서 바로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죄, 죄를 저지르고 방황하는 이들을 위해 중보하시길 바랍니다. 그 자신이 곧 사랑이신 위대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 기울이셔서 우리 각자와 가정과 교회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갑시다. 먼저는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죄된 탐욕들, 우상들을 먼저 정직하게 돌아보며 주님, 신앙의 언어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교회 안에 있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살아 꿈틀대고 있는 주님, 나 자신을 더욱, 더욱 사랑하려고 하는 이 마음을 주님 지켜주십시오. 음, 온전히 주님 안에 주님 뜻대로 주님의 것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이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먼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기는 우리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음, 하나님의 교회를 어지럽히고 음, 또 하나님의 심령을 해하는 그들 가운데 그들이 더 이상 죄에 빠져 구원을 얻지 못할까 그 두려워하는 그 심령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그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귀한 교회가 정말 빈틈없는 동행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며 그렇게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